네, 해가 지고 있습니다. 그 에펠탑을 보면서 먹는 미식의 나라 맞아? 너무 맛없다. 네, 지금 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지금 여행을 다니고 남은 시간에 틈틈이 영상을 편집하고 여행 영상을 편집하고 그리고 그 남은 시간이 조금 더 남으면 앞으로의 여행을 계획을 계속 짜고 있는데, 오늘 좀 프랑스를 돌아다니면서 느낀 생각은 내가 지금 이거를 즐기면서 행복해하고 있나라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약간 지금 프랑스 파리에 대한 인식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조금 여유롭게 움직이면서 영상도 조금 여유롭게 올리고 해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약간 유튜브를 하면서 욕심도 생기고 기대라는 것도 하게 되고, 그리고 여행을 저도 원래 엄청난 피기 때문에 그냥 막 가는 거 좋아하지만 계획을 안 하면 돈을 좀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결국 예산에 대한 문제 때문에 발목을 잡히더라고요. 제가 유튜브를 해서 사람들이 많이 봤으면 하는 것도 솔직히 말해서는 돈 때문이고, 애초에 그냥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랑 완전 틀린 거죠. 그래서 지금도 그 C타입 충전기가 고장나서 노트북 충전을 제대로 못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막 엄청나게 복잡하게 생각했어요. 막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하면서. 근데 그냥 충전기 하나 사면 끝이 나는데 그 충전기 사는 돈이 아까워서 그러고 있었던 거예요. 참 아이러니하죠.
저는 정말로 계산적이고 그리고 가성비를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거든요. 그 여행도 짠 대로 무조건 돼야 된다는 그런 성격이 있어가지고 내가 계획한 1년 반을 무조건 해야 되니까 예산에 맞게 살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 세상에서 제일 예산적으로 보면 가성비 없는 짓을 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래서 좀 생각을 좀 비우고 여행 자체에 좀 집중하려고 합니다. 유튜브 업로드도 조금 뭐 늦어도 상관없고 그냥 천천히 좀 즐기면서 여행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에펠탑 아침에 봤을 때 진짜 별로였는데 네, 지금 보니까 엄청 예쁘네요. 마음이 여유로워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행을 다닐 때 급하면 잘 안 보여요. 정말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에펠탑을 두고도 아 별론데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예, 좀 천천히, 좀 조용히, 아니 좀 천천히 걸어 다니겠습니다. 정말 좀 배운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여행을 하면서 그거를 알거든요. 조급해하지 말고 조금 그냥 즐기면서 다니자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다니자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계속 그렇지 못하게 여행을 다니더라고요. 계속 생각하면서 다니겠습니다. 나는 배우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보기 위해서, 그걸 보면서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해서 여행을 다닌다고 그걸 좀 생각하면서 여행을 좀 다니겠습니다. 네. 오전에 봤을 때 진짜 별로였는 에펠탑이 지금 보니까 너무 예뻐요. 저걸 두고 못생겼다 했다니, 별로다 했다니. 네, 마음을 좀 고쳐먹겠습니다. 그래도 감자는 맛없어. 불이 나고 있다. 네. 어쨌든 뭐 아까 못했던 말인데 1년 반이지만 뭐 1년만 해도 어떻고 6개월만 하면 어떻냐라는 생각으로 여행할게요. 그렇게 여행하자, 다운아. 부탁이다. 이제 당근이 맛있네.